Three nice block.
다음엔 더 잘하라고.
패스 좋았어. 야야 nice block.
생각보다
야 너무 쉬운 상대를 만났나?
너 제법이구나.
Three block.
이런 실수 더는 없어.
자 빨리 승리 그냥
아, 미안, 미안.
이런 실수 더는 없어.
날려버려. 3 오
I'm sorry.
어, 잘 들어오고, 리바.
좋은데.
I'm sorry.
지금 좋아.
좋은데?
제꼈지롱.
아,
다음엔 더 잘하라고.
좋았어. Three block.
I'm sorry.
어, 야! 이게 왜!
Nice catch. 패스 좋았어. 어우 나 뛰어올라.
야, 멋진데.
아, 씨. 아, S, S.
야야야야 디펜스.
아,
Three
I'm sorry.
오,
I'm sorry.
부드럽게 빨리 빨리 빨리. Unbelievable.
어, 야.
패스 좋았어. 야 좋은 패스 좋은 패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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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슛 nice block. Nice catch.
정말 미안해.
야,
안트. 슛. 야 리바운드.
정말 미안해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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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자 왔다 팍팍.
I'm sorry.
Nice three. 오 three nice block.
오케이, 물 줘. 오, 한번 한다.
경기 스타트. Three 아주 그냥 발라버리는구만.
좋아, 역시.
아, three 야 발라버리는구만.
좋은데? 좋아, 역시.
덕분에.